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럴듯한 조력자도 있으면 좋다.
도연아, 영지야.
네, 선배님.
너희 둘 요새 시내에서 오빠들이랑 억수 싸돌아다녔었대. 즐겁나? <laughs> 재밌지?
아이, 그게 아니고 오빠들 같이 놀자 캐가.
것들이 미친나. 니들 지금 우리말에 토다는 기가.
아니요.
앞으로 삼 주 동안 시내에서 놀다가 우리 눈에 띄면 죽는다.
선배님, 근데 갑자기 땜빠빠는 왜?
그 동아리 들어가서 너희들이 해줄 일이 좀 있거든.
엑스트라들도 내를 더 돋보이게 할 뿐.
김도연, 십영지. 저, 쌤, 둘이 같이 쳐도 되죠? 그 체육 시간에 배운 거.
응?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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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 야! 자이브잖아. 그 차차차 맞거든. 아니, 근데 지금 이거 지금.
야, 야들아, 그거는 삼바다, 삼바. 너희들은 수업을 발로 들었나? 탈락.
아, 쌤, 아, 쌤이요, 진짜 안 돼요. 저 진짜 떨어지면 안 돼요, 쌤. 아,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요, 쌤.
번복은 절대 없다. 탈락밖에 없다.
아, 진짜.
탈락.
안 돼. 한, 한 번만요, 진짜, 쌤. 쌤. 아, 진짜. 쌤. 아, 아, 나, 나, 나 알아.
아, 나가.
아, 니 누군데? 아, 나 간지럽다.
쌤, 지금까지 합격자 한 명도 없는데요. 그럼 어쩌실라고요?
괜찮다. 아니, 니는 밖에 줄 서 있는 거 못 봤나? 빨리 들어오라 해라.
쌤, 그 오디션 줄인 줄 아셨어요? 제가요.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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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짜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진짜! 화이팅!
어, 그래. 너희들도 합격.
합격! 어!
네.
그래도 한 명이 부족하네. 단장아, 아들 체육복 갈아입혀가 연습실에 가 있어라.
예.
단장아, 아들한테 응? 무섭게 대하지 말고 무조건 잘해줘야 된대. 자들 중에 한 명이라도 안 한다 하면 큰일 난다.
Yes.
나머지 한 명은 쌤이 무슨 수를 쓰든 구해올게. 기다리고 그래.
얘들아, 니들은 따라온나? 그 연습실 가자.
우선 룸바 basic부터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말이야, 이 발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무게 중심을 요래 옮겨야 된다. 요래. 에? 알았지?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이번에는 차차차 basic이다. 자, 항상 요래 잡고. 자, 시작. two, three, 차차, one, two, three, 차차, one, two, three. <laughs> 아이고, 할만하지? 응? 쉽지?
아, 진짜 어려워요.
어려워. two, three, 차차, one, two, three, 차차, one. 앞으로 two, three, 차차, one, two, three, 차차, one, two, three, 차차, one, two, three, 차차, one, two, three, 차차, one. 오늘은 여기서 끝! <laughs> 아이고, 오늘의 발떼기 우수 수료자 민주, 주연, 어, 나영, 예지, 수준 미달자 도연, 영지, 그리고 시은이. <laughs> 이 짝은 말이야, 이 수준이 좀 비슷한 사람들끼리 하는 게 좋거든. 민준, 주연이하고 하고, 나영이 내 예지랑 하고. 어...
쌤! 우리 둘을 떨어뜨릴 수 없어, 쌤!
그래, 너그 둘 하고. 어, 그러면 시은이는 주, 응? 와, 안 돼?
응, 네.
뭐가? <laughs> 어, 그래. 혜진이랑 해야겠다. 그제? <laughs>
아, 쌤, 쌤, 아, 쌤!
집에서 보자.
혜진이 안 오나?
아까 그냥 지 혼자 가던데요.
Open your mind. 너의 마음이 열린 그곳에 잊지 않게 그 꿈을
쌤 들어가세요. 가래.
보이지 않아.
쌤, 쌤 안녕히 가세요.
어, 그래. <laughs> 잘 그래.
저 가볼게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너희들 앞으로 삼 주 동안은 학교 열심히 나와야 된대. 한 명이라도 빠지면 서로한테 민폐인 거 알지?
아, 알았다고요. 아, 진짜 몇 번을 말하노.
질질 떼 좀 마세요.
시연아, 아, 오늘 점심시간에 네가 책임지고 아들 연습실 모아온나?
예. 예, 쌤. 저 갈게요.
그래. <laughs> 그래, 그래.
원투 맞고. 도연이 영지 혼내래 혼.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우리 점심 빨리 먹고 연습실 같이 가자. 내가 아직 원하는 거 맞지? 니들이 내준 갈차도.
우, 우리가 니를?
어, 라면. 아, 니들이 내보다 훨씬 더 잘하더만.
아이, 뭐, 아야, 알았다, 야, 우리만 믿어라. 와.
빨리 먹게. 빨리 먹지, 알았지?
아, 잠깐만, 가래. 왼발, 왼발, 왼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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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라이트. 아니, 아니, 해봐, 해봐, 해봐. 다시.
나요.
앞뒤, 앞뒤. 자, 잘한다.
라인 말하면 장난 아니네. 어, 이렇게 해야.
뒤로, 뒤로, 뒤로. 하고 있잖아. 아니,
혜진이, 니 왔나? <laughs> 봐라. 아, 쌤이 혜진이 온다 했지.
쌤, 저도 혜진이 올 줄 알았어요. <laughs> 내가 네 비밀 지키게 해줘서 고맙디, 내 짝지.
내니 언젠가 조진다.
조지 봐라, 조질 수 있으면. 아유, 나도 혜진이한테 조심 당하고 싶다.
자, 자, 한 짝은 남자 역할이고 다른 한 짝은 여자 역할인데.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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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아이가. 니 해라.
그런 게 어딨어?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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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어, 앞으로는 남자 역할이라고 안 부르고 리더라고 할 거야. 응? 여자 쪽은 팔로우. 너희들 리더하는 역할이 이 템포에서 얼마나 멋진 건지.
박혜진, 내가 남자 역할 할게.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좀 빼고, 어? 이렇게 딱 올리고. 어.
네.
와, 서로들 눈을 안 마주치노. 어?
혜진아,
상대방을 눈 한 번 봐봐라.
내도 네 눈 보고 싶어서 보는 거 알거든, 어? 내 좀 똑바로 좀 봐줄래?
자, 자 이제부터 짝들끼리 서로를 믿고 리더는 팔로워를 잘 끌어주고 팔로워는 리더가 끌어주는 대로 잘 따라갈 것을 맹세하나?
결혼식.
맹세하냐고 물었다.
짜, 짰다. 야, 짰다. 야, 그래서 하다 보니까 재밌다, 이거. 우리 좀 못해도 쌤이 이렇게 가르쳐주니까 우리 해볼만. 야, 잠깐만. 우리 템포 어쩌다가 들어왔지?
야, 그거 어떻게 못하나. 오디션 봐가 들어왔잖아.
야, 그 전에.
그죠? 나 이거 못 넣어, 못 넣어. 나 기억 안 난다.
내도 니도 기억 못한다.
니 기억 못한다. 기억 못한다.
야, 씨. 야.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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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왔어요! 우리 한 번도 안 틀렸어요! 관종, loser, 쓰레기, 미생물! 내가 니네 이름 평생 기억할게. 고맙디!
그거까지 이틀 남았다. 우리 진짜 일 등 해보는 거 아님?
꿈도 크다, 니는.
어이, 김 몸치박치 댄스 고자씨. 닌 내 안 있으면 우리 팀 구멍이었거든. 다 내 덕분인 줄 알아라.
니 덕분 아니거든요. 박혜진 덕분이거든.
와, 아니 혜진이랑 그새 절친 먹었나? 그래, 혜진이가 좋으면 맨날 같이 다니지 와. 어? 밥도 먹고, 어? 매점도 가고, 어? 화장실도 가고 막 다 해. 다 해보라 그냥. 어? 다 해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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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왜 사람을 놀래키면 니들도 똑같다.
자세. 아, 미친다 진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야들아, 혜진이가 어제 사고가 나갖고 다쳤붙다.
쌤, 극함 내일 대회는요?
지금 대회가 중요하나? 혜진이가 다쳤는데.
니 어제 술 먹었지, 박혜진? 니가 뻔하지 뭐.
시연아, 아, 그런 거 아니다.
뭐 아니긴 뭐가 아닌데요. 맨날 남자애들이랑 술 처먹고 돌아다니고. 아닌 지금 네가 그러고 다니는 게 멋있는 줄 아나.
그래. 니처럼 찐따같이 문제나 푸는 아보다. 와, 부럽나.
미친년.
아, 고마해라, 마.
내가 머리에 총 맞았나? 돈 받고 남자 만나나 부러워하게.
아, 아프다.
우야노.
아.
와, 니들 뭔데요? 지금 대회 나가기 싫어가지고 다친 척한 거가, 어?
있잖아, 그 사실은.
야, 진짜 대박이다, 니들. 혜진이 다친 거 아니었어도 뭐 어차피 쪽 났을 거였네.
그냥 박혜진 빼고 나가면 안 되나?
여덟 명 이하는 출전이 안 된다, 안 카나.
진짜 한 명만 있으면 되는데 한 명만.
하루 만에 대회 나갈 수 있는 아 없을까?
댄스 신동인가? 아휴, 우리 학교에 그런 애가 어딨는데.
있긴 하다, 아이가.
누구?
누구? 누군데?
교호쌤.
아, 아, 지금 상상했다.
아, 야야, 야, 그러면 우리 교쌤을 여장시켜가.
야, 잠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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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대회 나갈 수 있디?
어? 대회 나갈 수 있다고! <laughs> 미쳤다! 야, 대박이지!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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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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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